명심하라. 꿈속의 괴로움은 눈을 뜨면 사라진다. 삶을 관통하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지혜의 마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법정 스님이 가르쳐 주시는 인간관계에 대한 가르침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이치와 삶에 대한 통찰력을 전해주고자 준비했습니다. 인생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핵심 내용만을 간추려 삶의 지혜를 배우고 읽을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법정 스님. 인생의 고민 절반 이상이 결국은 인간관계입니다. 우리는 왜 인간관계를 맺고 살아갈까요? 행복하기 위해서입니다. 더 자유롭고 더 행복하기 위해서 사람 사이의 관계를 맺고 사는데 행복은커녕 도리어 불행의 근원이 됩니다. 결국 우리의 인생이 괴로울 수밖에 없는 이유는 잘못된 인간관계 때문입니다. 왜 어떤 사람은 인간관계를 쉽게 하고 어떤 사람은 어려울까요? 바로 사람의 마음에도 마음이 작용하는 원리가 있습니다. 인간관계의 법칙이 있습니다. 같은 일을 겪더라도 어떤 이에게는 괴로움이 되고 어떤 이에게는 즐거움이 되고 어떤 이에게는 슬픔이 됩니다. 성공의 길은 쉽지 않고 많은 장애물과 도전이 가득합니다. 우리의 생활은 힘든 시행착오와 기쁜 순간의 반복입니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는 모두 성공을 추구하고 그것을 얻기 위해 노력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어려움과 실패와 적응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성공하기 위해선 어떤 자세와 마음가짐을 갖는 게 좋을지 생각해 보고 성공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성공은 개인적으로 정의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재산, 유명성, 명예 등을 의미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가족과 친구들과의 관계, 자신의 마음의 평화, 새로운 경험 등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성공이란 결국 만족할 수 있는 삶을 살게 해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복잡한 여정은 언제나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성공과 실패의 경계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공은 끝이 아니며 실패도 죽음이 아닙니다. 성공은 행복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공은 한 번에 얻어지지 않습니다. 성공은 실패와 고난을 겪으며 성장하는 과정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높이 세우고 꾸준히 지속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주변 사람에게 전부 퍼주고도 상처를 받는 사람들이 많다. 특히 피를 아는 가족이나 정말 친한 친구가 스트레스를 주는 경우가 많다. 정이 떨어지게 만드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인지, 또 손절해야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인지 법정 스님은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전하고 있다. 첫째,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들을 가까이 하지 말아라. 말은 업이 되고 씨가 된다. 아무리 화가 났을 때도 말을 함부로 쏟아내면 안 된다. 말은 업이 되고 씨가 되어서 나쁜 말은 나쁜 결과를 가져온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함부로 아무 말이나 뱉으며 막말을 하면 안 되고 막말을 하는 사람과 가까이에서도 안 된다. 우리 인간은 두 개의 눈과 두 개의 귀를 가지고 있다. 하지만 입은 하나뿐이다. 이는 보고 들은 것에 반만 말하라는 의미다. 조건이 나쁠 때는 좋아지기만을 바라보느라 눈이 멀고 조건이 좋아지면 이제는 그 좋은 결과가 사라질까봐 전전긍긍합니다. 그러느라 한 번도 제대로 된 행복을 느끼지 못한 채 시간만 들러갑니다. 지금 이 순간에 만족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입니다. 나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은 더 두어야 합니다. 나 자신을 초라하게 여기면 마음이 무거워져서 남을 만나기 힘들어집니다. 마음을 가볍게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인생에선 맛을 알면 인생이 편해집니다. 이때 화를 내면 내 손해입니다. 마음이 허전한 것은 욕심 때문입니다. 굳이 채우려는 생각을 버리세요. 그러면 허전한 마음도 사라집니다. 인생의 정답은 없습니다. 스스로 선택한 대로 사는 것일 뿐입니다. 어떤 삶을 살더라도 당신은 행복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남에 의해 내 행복을 쌓지 마세요. 시기 질투를 이용하는 것은 불행한 사람들이 하는 짓입니다. 둘째, 언행일치 하지 않는 사람. 자신의 말과 행동에 대해 책임지지 않으려는 사람들은 주변 사람을 떠나게 만든다. 가족이나 친구 중에 약속을 밥 먹듯이 어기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어떤 일을 하겠다고 약속한 후 약속한 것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고 상처를 주는 말을 한다.
심지어 거짓말을 하거나 나에 대해 좋지 않은 소문을 퍼뜨리기도 한다. 책임지려 하지 않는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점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는 것이다. 오히려 스스로 행동이 정당하다고 주장하며 타인에게 책임을 전가하기도 한다. 세 번째, 경청하지 않는 사람. 아무리 친한 친구나 형제 자매라도 경청하지 않는 사람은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다. 법정 스님은 삶에서 의미 있고 진솔한 대화를 나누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우리 주변에는 자기 이야기에만 집중하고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노력조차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이러한 유형의 일방적인 의사소통은 서로에게 좋지 않다. 의미 있는 관계 발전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고립감과 외로움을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이다. 더군다나 자기에게만 좋아하는 사람과는 대할 때 생각과 감정을 나눌 기회가 없다. 우리의 마음은 늘 변합니다. 한 가지 생각이 계속 머물러 있을 것 같지만 이내 사라지고 맙니다. 상대의 마음이 한결같기를 기대하지만 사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게 마음의 성질입니다. 이런 성질을 이해하지 못한 채 마음이 변하지 않기를 기대하니까 그렇게 되지 않으면 괴로운 것입니다. 행복으로 가는 길은 우리의 마음이 변치 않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바뀔 줄 미리 알고 그 변화를 받아들이는 데에 있습니다. 그래서 좋아도 너무 기쁨 아끼지 않고 싫어도 너무 슬퍼하지 않고 평온하게 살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나를 배신하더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마음은 변하기 마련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며 있습니다. 그래도 그 사람과 계속 인연을 이어갈지 말지는 나의 선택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잠깐 머물렀다가 흩어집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누구에게나 같습니다. 마음이라는 것이 시시때때로 바뀌어서 믿을게 못되는 것인데 우리에게 괴로움이 생기는 것은 변하는 것을 변하지 않는 것으로 잘못 알고 있는 데서 시작됩니다. 마음은 매 순간 끊임없이 생겨나고 사라집니다. 그래서 마음의 실체라고 내놓을 만한 것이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순간적인 기쁨, 슬픔, 괴로움 등 갖가지 마음을 보고 걱정과 근심합니다. 인생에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하지 마세요.
열심히 할 뿐 결과에 연연해 하지 않는다면 그 과정에서 당신은 이미 행복한 것입니다. 내가 잘났다, 내가 옳다는 생각을 내려놓으세요. 상대방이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아쉬워할 게 아니라 다 갖춘 사람은 없구나, 세상은 공평하구나 하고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인생을 편하게 살려면 내가 가진 능력이 100이라고 할 때 남에게는 아무리 많아도 80 정도만 알리는 것이 좋습니다. 문제를 밖에 두면 내 안에서 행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실패를 절망이 아닌 경험으로 받아들이세요. 나쁜 일에는 반드시 배울 점이 있습니다. 네 번째, 관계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 노력 없이 관계를 유지하려는 사람은 주변 사람이 떠나게 마련이다. 법정 스님은 이러한 가르침을 남겼다. 모든 일에는 노력이 필요하다. 마치 공부를 잘하는 데에도 노력이 필요하고 돈을 벌기 위해서도 정말 많은 노력을 해야 하는 것처럼 말이다. 그러나 간혹 친구나 가족 중에 노력 없이 관계를 맺고 유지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들은 남들이 자신을 위해 모든 것을 해주기 기대하고 인간관계에서 보답하려 하지 않는 사람들이다. 자신이 필요할 때만 친구나 가족을 찾는 사람들이다. 다섯 번째, 항상 비관적인 말을 하는 사람. 유난히 비판적이고 다른 사람을 통제하려는 사람은 피하는 것이 좋다. 법정 스님은 단순하고 자연스러운 삶을 중요시하며 그러한 가르침을 널리 전했다. 여기서 단순하고 자연스러운 삶이란 자신의 자연스러운 감정을 따르는 인생이다. 하지만 유난히 비판적이고 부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는 순리대로 사는 것이 어려울 수 있다. 여섯 번째, 과거만 이야기하는 사람. 과거와 미래에 집착하며 현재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들을 멀리해야 한다. 우리 삶에는 항상 과거와 추억에 젖어 살거나 미래에 대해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종종 현재의 순간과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의 중요성은 잊는다. 이로 인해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누는 것을 어려워하거나 가족 혹은 친구와 더 깊이 배려하는 것을 어려워하기도 한다. 법정 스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끊임없이 과거를 이야기하고 그리워하는 사람이나 미래를 지나치게 걱정하는 사람은 피하는 것이 상책이다. 이 사람들은 이따금씩 인생의 짧다는 것과 현재 순간을 최대한 즐기면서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잊는다. 현재를 소중히 여기고 삶에 대해 긍정적인 미래를 그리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하다. 일곱 번째, 이기적인 사람. 나만 잘 되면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울리지 않는 것이 좋다. 법정 스님의 가르침을 들어보도록 하자. 다른 사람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든 상관없이 본인만 잘 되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과는 시간을 보내지 않는 것이 좋다. 자신의 안녕에만 관심이 있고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그런 사람들은 우리의 정신적, 정서적 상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행복과 평화로 가득 찬 삶을 살기 어렵게 만든다. 이러한 유형의 사람들을 인식하고 그들과 거리를 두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행복을 지킬 수 있다. 한 청년이 고민을 말했습니다. 자기가 필요할 때만 잘해주는 것 같아서 얄미운 친구와 어떻게 지내야 할지 물었습니다. 그 친구가 주변 사람에게 잘해주는 것은 본인의 마음이고 그 사람이 알아서 할 일입니다. 나에게 잘해주든 말든 그게 무슨 상관이란 말입니까? 잘해주면 고맙고 못해주면 그만입니다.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 친구가 필요한 것이 있어서 잘해주는 것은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 사람이 살면서 필요하면 묻고 도움받고 서로 주고받으면서 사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런데 내가 10을 줬는데 너는 왜 하나밖에 안 주냐고 따지면 피곤해서 살기 힘듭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100을 주는데 자식이 부모에게는 1도 안 줍니다. 그러면 부모는 괴로워서 어떻게 살까요? 그런데 그 부모 또한 본인 부모에게서 100을 받았습니다. 결국 인생에서 도움을 주고받는 총량은 비슷비슷합니다. 전체를 놓고 보면 나에게 도움을 주지 않는 친구가 있는가 하면 내가 조금 주고 더 많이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앞으로는 상대가 나에게 친절을 베풀면 고맙습니다 하고 상대가 잘 못해주면 그만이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을 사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좋아했는데 상대가 나를 좋아하지 않는 해서 미워하면 안 됩니다. 좋아하는 것은 내 마음이고 상대가 나를 좋아하든 안 좋아하든 그것은 상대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또 나를 좋아하다가 다른 사람을 좋아해도 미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상대의 마음이 그렇게 흘러가는 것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럴 때 미워하지 말고 그래, 나는 그동안 너 덕분에 행복했다, 고맙다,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 험담하는 사람. 다른 사람의 단점만 보는 사람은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다. 법정 스님의 핵심 가르침 중 하나는 다른 사람의 결점에 초점을 맞추기보다 장점을 보려고 노력하라는 것이다. 우리의 생각과 태도는 우리 삶과 주변 사람들에게 강력한 영향을 미친다. 부정적인 면에 초점을 맞추면 부정적인 상황과 불행한 상황이 나타난다. 그렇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항상 생각하고 우리 삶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로부터 거리를 두는 것이 중요하다. 법정 스님의 가르침을 기억하고 타인의 장점에 집중하는 사람과 대화하고 교류하는 것이 좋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삶의 기쁨을 가져다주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행복과 편안함으로 가득 찬 삶을 살 수 있게 된다. 어린 시절에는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고 가능한 한 많은 친구를 사귀고 싶었다 하지만 점점 나이가 들고 시간이 지나면서 주변인들과의 모든 관계가 나에게 행복과 성취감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그 사람이 피를 나는 가족이든 나와 불알 친구든 말이다. 내가 알고 지내는 몇몇 사람들과의 관계는 오히려 나를 피곤하게 만들기도 했다. 내가 두 번 물어보고 싶으면 두 번 보세요. 두 번 다 거절당할 수도 있습니다. 서로의 자유와 의견을 존중하세요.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는 본인을 탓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나치게 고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충분히 노력해서 안 되면 더 이상 노력하지 마세요. 다만 본인 의사 표현은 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살아온 환경이 서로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말을 해도 그 말이 서로에게 들리는 방식이 다릅니다. 오히려 남과는 대화를 정확하게 하는데 가까운 사이에는 대충 해놓고 상대방이 다 알아들었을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풀리지 않으면 말이 안 통한다고 생각합니다. 말이 안 통하는 것이 아닙니다. 착각에서 오는 현상입니다. 사람은 대부분 이기적입니다. 누구나 본인에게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관계를 맺으려고 합니다. 누군가와 관계를 맺고 유지할 때 의도적이든 아니든 이기심이 작용합니다. 이기심을 갖고 누군가를 만나는 것 자체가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이기심을 가지고 인간관계를 맺는다는 사실을 이해해야 합니다. 내가 나도 모르게 이익을 따져서 사람을 만나듯이 다른 사람들도 이해관계를 따집니다. 자신을 모르면 종교를 믿든 사주팔자를 보든 전생을 믿든 무엇을 하든지 간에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좋게 관계를 맺으려 해도 결과가 나쁩니다. 그러면 억울합니다. 하늘을 원망하고 전생을 탓하고 팔자 타령을 하게 됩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자연이면 자연의 성질, 생명이면 생존의 원리, 마음이면 마음의 작용 원리를 이해하라는 것입니다. 행동을 규정하는 윤리도덕이 아닙니다. 스스로의 마음을 움직이는 원리를 배우는 것입니다. 남을 못마땅해 하지도 말고 고치려고도 하지 마세요. 내가 나를 바꾸려고 해도 잘 안 되는데 남을 어떻게 바꾸겠습니까? 다만 내가 보기에 못마땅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하는 마음으로 고치도록 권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다만 쉽게 고쳐지지 않을 것임을 미리 알고 시작해야 합니다. 한두 번 지적했는데도 상대방의 행동이 고쳐지지 않으면 불쾌합니다. 상대방을 생각해서 충고해 주었는데 무시당한다고 느끼고 기분이 나쁩니다. 이런 생각이 들 때는 그 사람이 아니라 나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답을 상대에게 정해놓고 요구하지 마세요. 정말로 그 사람을 위하려는 마음에서 충고를 했는지, 혹시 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고치고 싶었던 것은 아닌지, 금방 고쳐질 것이 기대를 버리고 조언하면 상대방이 달라지지 않더라도 내가 기분 상할 일이 없습니다. 쉽게 안 고쳐진다는 것을 미리 알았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도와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내 말을 듣지 않는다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됩니다. 내가 아는 사실을 상대에게 알려줄 수는 있지만 그의 예를 듣고 판단하는 것은 그 사람의 몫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상대의 행동이 바뀌지 않으면 저 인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네 생각하면서 화를 냅니다. 이때 괴로워지는 것은 내 자신일 뿐입니다. 상대방이 내 충고를 받아들이지 않아서 짜증이 밀려올 때는 먼저 자신의 마음을 조용히 지켜보십시오. 그러고도 정말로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상대방을 위한다는 판단이 선다면 내 뜻대로 상대를 고치려는 대신 상대에게 추가의 정보를 주세요. 결정은 당사자가 하도록 또 지켜봐 주어야 합니다. 내 마음과 생각을 말하지 않으면 상대방은 알 수가 없습니다. 처음에는 본인의 화를 꾹 참습니다. 그것을 참다 참다 말을 하니까 말을 할 때는 신경질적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말투를 보고 더 화를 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두 번, 세 번 망설이면서 스트레스 받는 과정을 상대방은 모릅니다. 이 스트레스는 본인 내면 속에서 본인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표현하는 것은 자유입니다. 그런데 상대방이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것 또한 자유입니다. 이것을 인정한다면 대화할 때 망설일 이유가 없습니다. 대화를 너무 진지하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볍게 웃으면서 이야기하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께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